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책과 잡지 design 두 번째 시간으로 잡지 디자이너의 세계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노상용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잡지 디자인이란 무엇인가요?
어, 잡지는 그냥 사전적인 의미로는요, 여러 가지 내용의 글을 모아서 정기적으로 발행하는 걸 잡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주간지도 있고, 뭐 월간지도 있고, 어, 뭐 계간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잡지를 우리가 이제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설정해서 만드느냐가 사실은 중요한 거거든요. 대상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친구 같은 잡지도 있고, 뭐 선배가 얘기해 주는 것 같은 잡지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뭐 설명해 주는 것 같은 잡지도 있고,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잡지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잡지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하나는 뭐 라이센스지라, 라이센스지하고 하나 로컬 잡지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크게는. 근데 이제 라이센스 잡지는 외국에서 발행하는 잡지를 우리가 로열티를 주고 이제 그 잡지의 브랜드를 사용하는 거죠. 그게 뭐 보그, 엘르, 뭐 지큐, 에스콰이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외국에서도 유명한 잡지들이 우리나라에서 발행되는 걸 이제 라이센스 잡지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국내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발행하는 잡지들이 있어요. 행복이 가득한 집, 뭐, 뭐, 뭐 리빙센스, 뭐 기타 등등, 뭐 월간 design도 있고, 뭐 되게 많은 우리나라 로컬 잡지들이 있습니다. 라이센스 잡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로열티를 주고 하기 때문에 약간의 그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해야 돼요. 그 잡지가 갖고 있는 정통 그 design 컨셉이라든지 뭐 타겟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서로 조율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잡지의 종류에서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떤 소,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독자들이 뭘 원하는가, 그 타겟으로 하는 독자와 어떻게 소통을 해서 거기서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잡지는 어, 상당히 그 상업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달 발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많은 그 마케팅적인 것도 그렇고 그 대중적인 거에 대한 소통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편집 design 중에서 잡지 디자인은 가장 상업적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네, 뭐 가장 상업적이라고 라고 하면은 뭐 그 어느 정도 상위에 들어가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잡지는 기본적으로 이, 어, 만드는 사람들을 보면 이제 구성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잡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만들고 싶어 가지고 만든다기보다는 어떤 타겟을 정해서 그 타겟이 요구하는 것들을 우리가 그 맞춰가면서 거기에서 우리가 수익을 얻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은 잡지 그 하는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잡지 만드는 사람들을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어, 보시는 것 같이 요거는 이제 제가 전에 했던 잡지 그, 그 만들 때 그 판권 부분인데요. 보통 기본적으로 한 잡지 한 권을 만드는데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이 투입이 되거든요. 그리고 잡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정기 간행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두 달 해보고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바로 어? 아니다? 해서 접고 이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보통 연 플랜을 짜고 움직입니다. 그걸 최소한 뭐 일 년이 됐던 이 년이 됐던 삼 년이 됐던 되게 긴 연 플랜을 갖고 하기 때문에 되게 좀 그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좀 큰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죠.
교수님이 작업했던 잡지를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좀 전에 제가 잡지 그 만드는 분들 설명드렸잖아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저희가 그 design 쪽에서의 카테고리를 잠깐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까 그 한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 되는 분들이 물론 잡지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매체의 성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고요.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그 정도 이제 안에서 이제 제가 경험한 걸로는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보시면 편집부, 미술부, 사진부 이렇게 세 파트가 있어요. 그 세 파트에서 저희는 이제 미술부를 담당하는 거죠. 미술부에서 여기서 일단 design을 하고 그 밖에 이제 어떻게 그 전체적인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갈 건가 이런 걸 만들고요. 그 다음에 편집부에서는 기획하고 취재를 하죠. 그리고 사진부가 이제 거기에 맞는 촬영을 하는데요. 제가 했던 잡지들을 이렇게 쭉 보면은 일부 이제 보여드리면 뭐 남성 패션지, 뭐 웨딩지, 그 다음에 뭐 건강, 뭐, 뭐 헬스조선, 그 다음에 그 리빙센스, 그래가지고 약간 이건 주부들이 보는 거, 그 다음에 주간지 뭐 이렇게 많이 했는데요. 요걸 이제 요 각각 그 잡지들을 보면 이제 성격이 되게 많이 달라요. 그래서 보통 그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어? 예를 들어서 남성지를 했으면 여성지 할 수 있나요? 당연히 컨셉에 따라 다 다른 거기 때문에 다른데, 할 때마다 시장 조사를 다 다시 해서 우리가 어느 포지션으로 가야 되는지를 다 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많이 사전 조사가 좀 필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노블레스 맨 같은 경우는 남성 패션지고, 뭐 웨딩지 같은 경우는 웨딩 이십일은 당연히 여성 그 웨딩, 웨딩지인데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그 웨딩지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신부가 아름답게 보여야 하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그 쓰는 색 톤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쓰는 어휘도 달라요. 글의 문장의 그 문체도 다르고, 그 다음에 제목에 갖고 있는 그 영어가 많이 들어가는 제목을 쓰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한글로 된 제목을 쓰는 경우도 있고 그거에 따라서 design이 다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안배해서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Men's Health 같은 경우는 라이센스지인데요. 어, 보통 이제 라이센스지를 하게 되면 물론 이건 이제 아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창간 아트 디렉터였기 때문에 어, 미국에 가서 이제 Men's Health가 여러 나라에서 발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 맞는 이제 라이센스 그 규칙들이 있어요. 뭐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해야 한다, 그런 가이드라인 교육 같은 걸 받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엠이십오 같은 경우는 국내 로컬 남성 주간지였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런 뭐 설명이나 이런 거 뭐 교육받으러 가지 않죠. 우리가 만들면 그게, 그게 룰이죠. 대신에 되게 많은 소비자들하고의 관계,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타겟들하고 기껏 만들었는데 타겟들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focus group interview라고 해서요. 에프지아이라 그 에프지아이 조사를 해요. 조사를 해서 타겟군을 모아놓고 우리가 더미호라고 해서 영호를 만들거든요. 영호를 만들어서 그거를 보여주고 거기서 이제 피드백 받은 것 같고 실제 본 일 호를 만들 때 디벨롭을 해서 창간호 하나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잡지를 뭐 창간한다라고 하면 그 전에 창간 준비가 수개월을 합니다. 수개월을 하고 그렇게 된 뒤로 이제 매달 월간지가 나오는데 계속 독자나 아니면 광고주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조금씩 진화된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잡지가 어떤 성격인지에 따라서 잡지 디자인도 되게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네. 네.
그렇다면 잡지 디자인과 단행본의 차이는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크게 보면 어, 변수가 얼마나 많고 적냐, 그 다음에 마감의 호흡이 어떠냐에 따라 좀 다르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단행본 같은 경우는 음, 보통 저자가 한 분인 경우가 많잖아요. 여러 분일 수도 있지만 한 분인 경우가 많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글이 다 된 상태에서 그걸 가지고 책을 낼까 말까 이런 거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뭐가 더 들어가고 이런 거에 대한 변수가 잡지보다 많지는 않아요. 사실 잡지는 이런 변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촬영을 나갔어요. 야외 촬영을 나갔는데 갑자기 비가 막 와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빛이 다르니까요. 옷에 뭐, 뭐 이렇게 뭐가 묻으면 안 된다든지 이런 옷도 있을 수 있고요. 이런 변수가 많다 적다의 차이가 있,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감은 우리가 이제 보통 데드라인이라고 하잖아요. 이 마감의 호흡의 차이예요. 이 호흡은 어떻게 좀 설명드릴 수 있냐면, 어, 전에 했던 잡지를 기준으로 보통 말씀을 드리면요. 보통 월간지 같은 경우에는 월 초에 저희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는 기획 그 취재 리스트가 다 와요. 편집부에서 다 오면 그걸 가지고 아트 디렉터가 그 보고 그 디자이너들한테 각각 그 배당을 합니다. 다 똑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호마다 어, 이번에 특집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누가 담당하자, 뭐 어떻게 하자 이렇게 배당을 해요. 배당을 하면 보통 이십오 일 날 서점에 유통한다는 걸 기준으로 하면 대략 뭐 십에서 십칠 일 정도의 design, 디자인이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디자인은 삼 교를 봐요. 삼 교라는 건 무슨, 뭐냐면 이제 교정을 세, 세 번까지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교정 교열을 다 보고 이 교를 또 보고 이 교를 본 거에서 또 오탈자가 있는지 뭐 전화번호 잘못됐는지 뭐 다 확인하고 또 삼 교를 보고 그렇게 해야 끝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십칠 일이나 요때 이제 마감해서 인쇄소에 데이터를 송고하면 거기서 이제 인쇄 작업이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 제본해서 이제 서점에 유통을 하는 거죠. 이, 이, 이 사이클이 매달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단행본은 매달 어느 매달도 있고 어느, 어느 달에는 책이 여러 권 나오는 달도 있고 적게 나오는 달도 있는데 이 특별한 날짜에 대한 압박은 좀 적, 적, 물론 있을 수 있지만 매달 우리는 십칠 일에는 무조건 인쇄소에 싸야 돼 이런 압박이 좀 있죠. 원고가 빨리 안 오는 날도 있고 사진이 빨리 안 오는 날도 있고 뭐 갑자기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그런 변수들과 상관없이 그날 무조건 책이 나가야 되는데 이유는 뭐냐면, 어, 광고주하고의 다 계약이 돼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우리가 그 수만 권을 단시간 내에 찍어야 되는 그런 인쇄소들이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다 예약을 미리 해놓기 때문에 그 시간을 놓치면 이제 좀 사고가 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단행본과 잡지와의 차이. 그래서 디자이너도 이런, 어, 이 잡지 이 마감의 리듬이라고 할까요? 그게 본인하고 맞아야 돼요.
네, 그렇다면 잡지의 구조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음, 네. 기본적으로 잡지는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포맷을 갖고 있어요. 뭐 뷰티지인지 아니면 전문지인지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뭐 화보가 있고요. 화보는 이제 사진 위주로 되어 있는 페이지를 말하고요. 뷰티 섹션, 패션 섹션, 그 다음에 피처 섹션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나뉘는데, 이런 거 안에 뷰티에도 화보가 있을 수 있고 뭐 어, 패션에도 화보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것들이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잡지가 이제 우리가 일 페이지부터 쭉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잡지는 원하는 페이지를 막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이제 이, 이런 섹션들이 나뉘어져 있어요.
네, 그렇다면 아트 디렉터와 디자이너의 차이가 혹시 있을까요?
네. 아트 디렉터와 디자이너 차이는 되게 명확하죠. 왜냐하면 아트 디렉터는 어, 전체적인 그러니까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쁘게 디자인하고 뭐, 어, 아, 멋있게 뭐 멋있는 서체 쓰고 뭐 이렇게 해서 어, 멋있는 게 멋있는 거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게 상업 잡지다 그러면 그 사, 그, 그 매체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그 분석을 하고 그거에 맞는 디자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우리가 뭐 가지치기 한다고 하잖아요. 일부러 화려하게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면 절제해야 돼요. 더, 더 절제하고 잘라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방향성을 제시하는 건데요. 그래서 특히 아트 디렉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을 우리는 이제 뭐 한 페이지에 세 컷 이상 안 써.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원칙을 정한다든지 컬러 시스템을 만들어서 우리는 요 채도를, 채도 위주로 쓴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아트 디렉터고요. 디자이너는 이제 각각 자기한테 그 배당되어 있는 그 페이지에 대한 그 기, 그 기사에 대한 디자인을 기획하고 디자인을 해서 아트 디렉터한테 보여주면 아트 디렉터가 이제 컨펌을 하죠. 어, 이번에 요거 좀 너무, 어, 좀 더, 더 아기자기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왜냐하면 아트 디렉터는 전체를 다 조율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가 이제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잡지 디자인의 정의와 구조 등 여러 가지 샘플을 통해 알려주셔서 오늘도 쉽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책과 잡지 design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잡지 디자이너의 세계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잡지 디자이너의 실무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